손목 통증 해결사 NO1 편안한 손을 위한 스마트 안마기 비교. 손끝에서 느끼는 3D 입체 힐링 공기압 온열 손마사지기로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일하느라 손목과 손가락이 뻐근하고 아프신가요? 전문 마사지샵에 가고 싶지만 시간과 비용이 부담되신다면 이제 집에서도 편안하게 자신만의 맞춤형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MD-9800 핸드 안마기는 공기압과 온열 기능을 통해 뻐근한 손목과 손가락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뿐만 아니라 3D 입체 안마 기술로 마치 전문가에게 받는 듯한 깊고 정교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강도와 모드를 선택하여 나만의 맞춤형 마사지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MD9800으로 손의 피로를 완벽하게 해소하세요. 손의 피로를 해소할 특별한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일하거나 집안일로 바쁘게 지내느라 손이 무겁고 아프지 않으셨나요? 반복되는 피로와 통증을 호소하는 손에게 휴식을 선물해보세요. 매드니스의 최신 모델 로켓 다이얼 공기압 온열 손마사지기 MDM770을 소개합니다. 이 혁신적인 기기는 손가락부터 손목까지 섬세하게 마사지하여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따뜻한 온열 기능으로 부드러운 휴식을 경험하세요. 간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집에서도 전문가의 마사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손에게 완벽한 휴식을 선사하세요. 긴 하루가 끝나고 나서도 여전히 컴퓨터 앞에서 일하는 동안의 피로가 전완근에 남아있지 않으신가요? 운동 후에도 쉽게 풀리지 않는 그 불편함 참기 어려우실 거예요. 유선 제품은 사용이 번거롭고 원하는 효과를 찾기도 쉽지 않아 고민하셨을 텐데요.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아이언 롱팔 전완근 무선 온열 공기압 마사지기 MD131OW입니다. 무선으로 설계되어 편리함은 물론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라이프스타일에 딱 맞죠. 온열 기능과 공기압 마사지를 통해 전완근의 깊은 피로까지 말끔히 풀어줍니다. 강력한 성능으로 빠르게 피로를 해소해주는 이 제품을 만나보세요. 이제는 언제 어디서든 간편한 케어로 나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완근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 아이언 롱팔과 함께하세요.